얘가 그러니까 아까 그 계산이 비슷한 게 맞는데 그걸 어떻게 논리적으로 정리할까 생각했거든요. 그 생각 맞잖아. 맞지?
네.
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그 위에 아까 A 더하기 B 마이너스 C 요거, 그냥 여기서 B 더하기 C 마이너스 뭐냐 이거 A 맞니? 얘네 두 개를 산술기에 때린다 생각을 해볼게요.
네.
산술기 되면 더하기랑 어, 더하기를 때리나? 더하기 때리면 뭐가 나와요?
네.
이게 나와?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코시를 쓰면 뭐가, 아니 산술기 쓰면 계산하면 뭐 나오지 이거? 해봤자
일본이네요?
곱하는 걸로 정리가 될 거예요.
네.
맞지? 그, 어, 맞지?
네.
어, 그러면은 봐봐. 여기 약분 해줬다 생각해보죠. 여기 정리했어요?
네.
그러면 여기는 내가 뭐가 나와요?
이 보다 크다
그러니까,
맞지? 이렇게 나오지?
네.
이렇게 나오죠?
네.
됐지? 그러면 똑같이 세 개 다 돌려봐. 맞지? 세 개 다 돌려도 생각 어렵지 않지? 세 개 다 돌리면은 뭐가 나와? A, B, C는 크거나 같다 나오고요. 그래서 저거 성립하죠. A 더하기 B 빼기 C에. 그 다음에 왜 루트였으니까 두 개씩 곱해질 거잖아. 이렇게 성립하죠.
루트 빼고 b의 제곱 안 해요?
아니, 아니, 봐봐. 아니, 루트를 빼는 게 아니라 이 상태로 세 개의 케이스가 있을 거야.
네.
A, B, C. 아, 거기다 여기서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있잖아요. 그래서 A, B, C 세 개 곱한 개인데 얘만 나눠주면 되죠.
우와.
역순 들어가면 여기 일이네요.
아! 아!
맞죠? 어. 어, 개 아프다. 진짜 리얼 아프다. 어, 아파요. 아프네요, 문제가. 문제가 아파요.